안녕하세요. 꿀팁 마마입니다. 오늘은 쇼핑백을 이용한 다양한 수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쇼핑백을 버리지 말고 꼭 활용해 보세요. 적당한 크기의 쇼핑백을 준비하세요. 바닥을 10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칼을 사용하실 땐 조심하시고요. 같은 길이로 위에도 한 번 더 잘라주세요. 긴 사각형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 자른 쇼핑백에 곽티슈를 넣어주세요. 곽티슈를 거꾸로 넣어주세요. 바닥에 두지 않고 걸어두시면 훨씬 뽑아쓰기가 편리하고 공간 활용에 좋습니다. 바닥에 놓고 쓰시는 것보다 훨씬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 냉장고 야채칸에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야채칸 안에 들어갈 크기로 접어주세요. 접은 부분보다 조금 더 위로 잘라주시고요. 꾹꾹 눌러서 접힌 부분을 쇼핑백 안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쇼핑백이 수납함이 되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친환경 정리함이네요. 다른 크기의 쇼핑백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다양한 크기의 정리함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크기로 접어서 넣어주시면 활용도가 높아져요. 쇼핑백으로 야채칸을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면 찾기가 쉬워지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쇼핑백의 방습 효과도 기대해 볼만 합니다. 냉장고 속으로 고고! 어지럽게 구분되지 않는 양말 서랍. 쇼핑백으로 해결! 짠! 여러분도 수납할 곳이 필요하면 집에 있는 쇼핑백을 이용해서 정리해보세요. 좋은 정보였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